옷과 깃발 이렇게 맞춰서 저도 이렇게 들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열심히 범규 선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Go go! 범규 선수 와이프님, 지금 경기장 왔어요. 우리의 기를 다 모아서 아빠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수고하셨습니다. 장준 선수 오십팔 킬로그램급 결승전 시작하는데요. 과연 팀리의 첫 금메달 안겨줄지? 장준 선수 화이팅! 화이팅이에요. 아디키를 지금 가져와서 타먹고 있습니다. 오늘도 한 끼도 못 먹었거든요. 모두가 찬물에 타도 잘 녹아서 이렇게 외부에서 마시기도 좋아요.
참을 수가 없어.
드디어 하윤 선수 결승 보러 들어갑니다.
김하윤 선수 나와요, 김하윤 선수.
하윤아 올라간다, 내려라. 아, 진짜 너무.
女士们、先生们，柔道项目女子正七十八公斤。
여섯 시부터 줄 서서 이렇게 티켓 샀대요. 탁구 경기장으로 이동을 했는데요. 탁구도 표가 없답니다, 여러분.
팀 뉴트리라이트랑 함께 해온 시간이 거의 한 십 년이 되거든요. 모든 대회에 사실 메달을 획득을 했어요. 끊임없이 제품도 후원해 주시고 잘 먹으면서 훈련을 해왔고 직접 경기장까지 와주셔가지고 응원도 해주시고 그뿐만 아니라 저희 가족들까지 챙겨주셔가지고 감사하다는 말밖에 생각이 안 나고 내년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서 좋은 모습으로 보답해드리고 싶다.
아시안 게임을 준비하면서 운동이 되게 힘들었거든요. 맨즈 에너지팩 먹음으로써 가장 큰 도움을 줬던 것 같아요. 꼬박꼬박 아침마다 먹거든요.
종합대회 첫 출전이어서 긴장되긴 했지만 그래도 좋은 성적을 내가지고 행복합니다. 나에게 팀이란 제 몸과 하나지 않을까. 팀 뉴트리라이트 화이팅!